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을 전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해외 모터스포츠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 개의 이야기고요. 한 개의 이야기가 바로 GM 이야기입니다. GM이 이천이십팔 년부터 F1 엔진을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는 메르세데스벤츠, 페라리, 르노, 혼다 등 네 개 업체가 만드는데요. 새롭게 아우디, 레드불, GM이 합류를 한다는 오토 블로그 등 외신의 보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제자동차연맹이 이천이십팔 년부터 F1 동력장치 공급 업체로 공식 등록했다 밝히고 안드레티 캐디락 F1 출전 차량에 엔진을 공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GM은 F1 참가를 위해서 안드레티 글로벌 제휴 관계를 맺었고 안드레티 캐딜락 이름으로 F1에 참가 의향을 내친, 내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일단은 뭐 승인은 일단 첫 번째 관문 통과했는데요. 다른 팀과의 반대 몇 가지 이유로 여전히 쉽지 않은 상황이 놓여졌습니다. 근데 이제 GM은 이번 발표와 함께 지금 이미 기술 개발 및 테스트를 시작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사 동력장치 이천이십팔 년에 준비될 것이라 밝혔고, 이제 팀은 내년 내후년 시즌에 어, 간다고 합니다. 사실 GM 같은 GM은 모터스포츠에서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만 F1에 진출하고 없습니다. 대표적인 인디카 시리즈에 굉장히 꾸준히 출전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직 일단은 공식 업체로 등록은 했지만 어, 너무해서는 좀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에서 유튜브가 이어주까지 감사했고요. 제주 구독, 팟빵 구독, 후원, 마지막에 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